그래서 이제 그 그리스도교 이전의 예수, 마르티니 추기경님 책만 하다가 처음으로 이제 그 앨버트 놀란이라는 도미니칸 신부님의 그 그리스도교 이전의 예수라는 책 이렇게 여러분들과 같이 하게 됐습니다. 이분이 또 비교적 요 책보다 조금 최근에 요 비슷한 책 하나 쓰셨는데 그 책 제가 한국에다 두고 와가지고 여기 지금 없어요. 그런데 뭐 그 책 다음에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혹시 한국에 11월 달에 한국 가시면 서점에 가셔서 그런 책도 좀 사서 보시고 하셔요. 아주 책이 좋다고 생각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좀 더 그 자신 그대로를 이해하는데 좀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 앨버트 놀란 그 신부님께서 얘기하시는데, 우리가 보통 예수님을 이해하는 그 틀이 어떤 거냐면 그리스도, 메시아, 그분의 신성 이런 것들 그리스도교 이후에 신앙의 대상으로 이분을 이해를 하잖아요. 그죠? 그게 아니라 그리스도교 이전의 예수, 그러니까 그리스도교가 이렇게 칼라치를 잔뜩 해놓은 예수님이 아니라 그 이전에 인간 예수 그리스도는 그 당시 시대 상황 안에서 도대체 어떤 사람이었는가를 갖다가 거기에 접근하고 도대체 예수님이라는 인물이 뭘 얘기하려고 하고 뭘 주장을 하다가 뭘 이렇게 온 생명을 다 바쳐서 투신하다가 돌아가신 분이신가를 이렇게 객관적으로 신성, 메시아, 그리스도 이런 거 다 계급장 다 떼고 <laughs> 그 한 인간으로서 이해를 하게 되고, 그럼으로써 이분의 신앙이 이분을 요 책을 읽는데 출발점이 아니라 종착점이 되기를 바란다, 이런 말씀을 하셔요. 그래서 정말 그분이 내가 그냥 사랑하고 따르고 싶고 그분의 그 가르침 안에 우리 정말 내 희망을 보고 하는 그런, 그럼으로써 나의 진정한 믿음의 대상이 되는 그러한 시각들을 이제 이분이 좀 제시를 하셔요. 그래서 오늘 제1부 파국이라는 이제 그 주제로 이렇게 나누겠습니다.
그러니까는 이렇게 시작을 하십니다. 수많은 세대의 허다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라는 이름을 받들어 왔지만 그 예수를 제대로 이해한 사람은 적다. 더군다나 예수가 뜻한 바를 실천에 옮긴 사람은 더욱 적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리스도교라는 이름으로 알려진 저 서방 세계의 저 거대한 종교 현상을 예수와 완전히 부합시킬 수는 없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우리가 이 그리스도교, 뭐 가톨릭 교회, 개신교회, 그다음에 Orthodox Church 이런 여러 그리스도교의 denomination들 안에서 거기서 얘기하는 예수와 실제 예수님과 이렇게 완전히 부합시킬 수 없다. 그래서 역사상의 어느 그리스도교도 예수를 자기 전유물로 우리가 믿는 예수가 진짜 예수야 이렇게 주장할 수 없고, 예수는 그리스도인들뿐만이 아니라 모든 인류 만인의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예수님은 이분은 예수라고 일부러 이렇게 계속 호칭을 하셔요. 예수는 역사상 실제한 인물이고 우리 이것은 다 알고 있잖아요. 그리고 아주 어떤 확실한 어떤 신념을 가지셨고 그 신념을 위해서 목숨까지 내걸었던 분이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신성 딱 그 프리즘을 딱 끼는 순간 우리는 어쩌면은 이런 것들이 예수님을 제대로 이해하는데 오히려 방해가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오늘날 우리가 처한 역사적 현실에 대한 얘기를 하셔요. 그래서 이분이 몇십 년 전에 이 책을 쓰셨지만 그때나 지금이나 어떤 거는 조금 좀 어색해요. 인구 증가율 같은 경우는. 하지만 또 어떤 것들은 상당히 지금도 똑같은 몇십 년 전이나 우리가 똑같은 현실적 상황에 직면해 있다. 위기라는 거죠, 위기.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 인구가 격정하는 것, 이 책이 쓰여질 때보다는 덜하지만 여전히 인구가 계속 증가하고 있고 자연 자원이 고갈되고 있고 그 다음에 환경오염, 이거는 훨씬 더 심각해졌고 폭력의 악순환, 어쩌면 이 책이 쓰여졌던 그 시기보다 훨씬 더 심각한 이 폭력의 악순환, 이런 파멸을 내포하고 있다. 이런 것들 안에서 예수님께서 활동하시던 그 시기도 사실은 이러한 것들, 파멸, 종말적 그런 파멸 현상 속에서 예수님께서 등장하셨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예수님 나름대로 그 안에서 해결책을 제시하셨고 요구하셨고 그런 삶을 사셨다, 투신하셨다는 것을 우리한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것은 사람이 아니라 벌써 이분이 이렇게 얘기해요. 체제라는 비인격적인 힘이다. 여러분들 이런 것 이해가 되시죠? 오늘날 사람들이 악해서가 아니라 이 체제가 만들어내는 이 비인격적인 그 구조적인 문제들이 있는 거예요. 이것이 문제의 핵심이다. 예, 이런 것들이 이제 사람들이 만들어냈지만 이제는 이 체제들이 오히려 파괴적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주인이 되었고 누구 하나도 그것을 체제를 갖다 조종할 수 없는 상태고 그 체제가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그리고 파멸로 이끌어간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체제라는 것이 사람보다는 이익을 위한 장치였기 때문에 그렇다. 체제는 갈수록 더 큰 폭력을 써서 그 자체의 요구를 강요하고 그 자체의 존속을 옹호한다. 그러면서 오늘날 현대 세계의 그런 체제에 대한 얘기를 했고, 나자렛 예수가 근본적으로 동일한 처지에 직면해 있었다. 당시에 예수님 시대 때 당시에 대부분의 유다인들은 세상은 묵시적인 파멸의 낭떠러지에 걸려 있다고 믿고 있었다. 종말이 다가왔다라고 믿고 있었고, 예수님은 바로 이런 파국 종말을 내다보시면서 또 그것을 나름 이해하면서 자기의 사명을 수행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인데, 그래서 이 복음서라는 것이 예수님의 전기가 아니다. 그렇죠? 우리 그런 거 다 알고 있죠. 예수님의 전기가 아니고 예수님이 쭉 태어나셔서 뭐 예수님의 전기가 아니고 이 복음서의 목적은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나서 한두 세대가 지나고 나서 이 팔레스티나 바깥에 살고 있던 사람들이 예수라는 인물을 30년 전, 40년 전 이렇게 뭐 한두 세대가 지난 다음에 어떻게 이 예수를 바라다 보고 받아들일 수 있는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기록된 것이 복음서다는 거죠. 예수님의 전기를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그 시대 사람들이 어떻게 예수를 바라다 보고 있는가, 그 시대의 문제들 안에서 예수님을 어떻게 본 것을 이렇게 기록한 것이고, 오늘날 2000년이 지난 다음에 예수님의 시대가 오늘날 시대에서 그럼 예수님을 어떻게, 예수님은 우리한테 무엇을 얘기하는가를 이렇게 우리가 바라다 봐야 된다. 우리가 너무 예수님의 신성, 그리스도교, 우리 신앙으로 이렇게 탁 칼라칠되어져 있는 믿음의 대상으로만, 하느님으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인간 예수란 분이 목숨을 걸고 추구하셨던 그 가치들을 이렇게 좀 바라다 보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이렇게 접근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의 본래 의도를 밝히는 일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예수는 무엇을 하려고 했던 것인가? 무엇을 성취하려고 했던가? 그래서 예수님의 이런 진의를 밝히는 최선의 방법은 예수님의 선택을 먼저 봐야 된다. 그게 뭐냐면은 이 네 복음서에 다 전반부 초반에 다 언급되고 있는, 첫머리에 다 나와 있는 예수님이 요한에게서, 세례자 요한에게서 세례를 받으신 사건, 그것이 예수님의 선택과 결단이었다. 이런 것이죠. 그것이 이제 예수님이 무엇을 하려고 하시는가를 우리가 이렇게 바라다 보는데 아주 중요하다. 그래서 예수님이 세례자 요한에게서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그 당시에 있었던 여러 가지 뭐 바리사이파, 사두가이파, 에세네파, 혁명당원 시몬의 그 젤롯이라고 하는 그 혁명파, 또 여기 우리 앨버트 놀란 신부님께서 얘기하시는 당시의 묵시문학가들, 종말을 예고하는 이 묵시문학가들, 이 모든 것들 중에서 예수님이 선택한 손잡기로 결정한 것은 세례자 요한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이 시대가 왜 이렇게 파국, 종말 이런 것이 시대였냐면은 기원전 63년에 로마가 팔레스티나 지역을, 이스라엘의 지금 지역을 식민지화했고, 그래서 뭐 식민지 속에서 정말 암울하고 힘든 삶, 그러다가 그 70년에 뭐 그 이 완전히 성전과 그 예루살렘과 이스라엘 민족이 거의 전멸하다시피 된 그런 로마하고 유다 전쟁이 있었죠. 전쟁이 있었고, 그 다음에 최후의 항전을 했던 그 마사다, 거기에서 1만 명 이상이 그 전쟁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는 어마어마한 사건들이 이렇게 있었고, 그 다음에 135년에 완전히 그 이스라엘이란 민족 자체가 완전히 말살돼 버리는 최후의 그 사건들이 그 시기를 정말 살았던, 어쩌면 오늘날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더 큰 파국 속에서 살았던 난세였다. 유다 민족 사상 가장 어수선한 난세가 계속되던 시기에 예수님께서 어디에 투신하셨고 무엇을 하시려고 하셨는가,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 좀 있고, 이제 그래서 이제 이런 당시에 있었던 젤롯이라고 하는 열성당원이죠. 열성당원 시몬 나오잖아요. 그 열성당원 젤롯 운동을 소개를 하고 있어요. 율법에 대해서 열성적이고 도대체 저기 그 로마인을 지도자로 받아들이는 것은 하느님께 대한 불충한 행위라고 하면서 무장봉기를 하는 이 세력이 이제 젤롯 당원이었다. 그래서 열성당원 시몬과 로마에 협조하는 누구? 마테오, 세리, 레위 두 제자가 너무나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인정할 수 없는, 그래서 나중에 70년 그 전쟁할 때 젤롯이 유다 1차 유다 로마 전쟁 젤롯이 중심이 돼가지고 이렇게 하다가 완전히 다 그 파괴돼 버리고 1만 명 이상이 십자가 못 박았다. 그러니까 유다인, 로마인들이 그 도성을 파괴하고 나서 유다인들을, 이 젤롯 당원들, 그 다음에 거기에 협조했던 심지어는 사막의 은수자라고 했던 에세네파들도 굉장히 이렇게 엄숙한 종교적 신념을 가지고 있었지만 아직 하느님의 때가 되지 않아서 조용한 사막 속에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갑자기 때가 왔다 생각해서 나와가지고 로마의 항전, 같이 항전하다가 이 파들이 다 그 사건 이후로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유다 역사 안에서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완전히 다 몰살당하는 사건이 있었고, 성전이 파괴되니까 당연히 또 누가 없어졌죠? 사두가이 파가 또 없어졌어요. 성전의 그 대사제들을 중심으로 한 지도층이었는데 성전도 없어지고 민족이 없어지고 도성이 없어졌으니까 사두가이 파도 없어지고, 그래서 그 후에 남아 유일하게 남는 파가 무슨 파? 바리사이 파만 남는다. 그래서 이제 이것이 70년 이후로는 유다 역사 안에서 이 사람들이 사라져 버렸다. 그래서 이런 바리사이파도 황제에 대한 충성서약 서명하기를 거부했지만 무기를 들고 로마에 대항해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았다. 그래서 로마 황제가 이들에게 종교적인 이유 때문에 특별 관면을 해준 것 같아요. 황제에 대한 충성서약을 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했다. 그래서 이들은 복음서에 제일 자주 등장하는데 율법을 지키는 사람들이고 자기네들이 율법과 선조들의 전통에 충실하지 못했기 때문에 하느님이 그들을 버리고 로마의 식민지가 됐다라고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그 율법에 대해서 강박관념 내지는 철저한 너무 지나치게 이렇게 지키려고 하는 그 모습들이 이제 이 사람들이 이제 그러한 그런 신념을 갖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율법을 지키면 그들에게 상을 주시고 그렇지 않으면 벌을 내리신다고 믿었다. 그래서 뭐 그런 거 있고, 사두가이파는 뭐 이제 그 뭐든지 옛날 전통을 고수하고 새로운 요소는 전혀 받아들이지 않고 그다음에 죽은 이들의 부활 이런 것들을 새로운 요소라고 구약에 잘 안 드러나거든요. 이것이 그러니까는 새로운 요소라고 생각해서 받아들이지 않았고 뭐 그냥 상과 벌은 현세에서 내세 후세 이런 거 믿지 않았고 그냥 현세에서 찾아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어떤 뭐라고 할까요? 요새 현세주의자, 편리주의자, 뭐 이런 지배계층, 지금이 자기네들은 행복하고 천국인 거지 뭐. 그냥 그거 유지하려고 하는 그 사두가이파가 있었고, 이제 묵시문학의 저자들 또 한 부류로 굳이 이렇게 하면은 종말을 갖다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또 그러한 종말에 대한 그 사상들이 복음서 안에도 이렇게 좀 스며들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근데 이제 세례자 요한이 요 모든 사람들하고 좀 부류가 좀 다른 거다. 예. 그래서 오랫동안 그 예언자가 없었는데 요한은 그 예언자로서 나와서 그가 행하는 사용하는 단어와 생활하는 방식이 옛날 예언자들과 똑 닮아 있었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를 예언자로 여겼다. 그래서 옛날에 그 예언자들과 마찬가지로 재난, 멸망의 예언자였다. 다가오는 시대에 이렇게 다른 사람들은 원수들에게 승리를 거두리라고 내다보고 있는데 반해서 세례자 요한은 이스라엘에 대하여 재난과 멸망을 예고한 예언자다. 단순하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신다. 회개하라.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고, 회개하지 않으면 하느님은 이스라엘을 멸하고 새로 당신 백성을 만드실 수도 있다고 이렇게 하고, 회개하라라는 것이 핵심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각자가, 세례자 요한은 이스라엘의 개인 각자가 회개하여 인격적 마음의 변화를 이렇게 가지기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세례자 요한이 행한 세례의 기본 의미, 자기 죄를 고백하며 세례를 받았다. 이렇게 이제 이렇게 복음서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세례는 죄의 용서를 위한 또는 향한 그런 것이었다. 그래서 이제 세례자 요한은 이 그 회개를 안식일법하고 별 상관없이, 율법하고 별 상관없이 사회 윤리적인 옷을 두 벌 가진 사람은 못 가진 사람에게 나누어 주고, 먹을 것을 가진 사람도 그렇게 하고, 정해진 것보다 더 요구하지 말라, 이렇게 하면서 사회 윤리적 어떤 회개를 얘기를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세례자 요한의 이러한 그 회개에 대한 어떤 마음의 변화, 이런 것들이 예수라는 인물에게 영향을 주고, 예수님은 세례자 요한에게서 깊은 인상을 받고 이렇게 테이크 하신 것이고, 마음의 변화를 요구하는 하느님의 소리가 이제 이렇게 예수님 안에서 큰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의 출발점은 바로 그 이스라엘에 박두하게 된 심판, 파국, 이런 멸망, 또 이런 것들이 배경이었고, 그 안에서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 그처럼 멸망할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까이 이르시어 그 도성을 보시고 우시며 이렇게 우셨다. 그들에게 닥치는 멸망과 파국을 보면서, 그러면서 이제 세례자 요한의 그 어떤 회개를 당신께서 잡으셨고, 거기에서 또 당신의 다른 것들이 이제 앞으로 전개가 되게 하시는 일 속에서 이제 전개가 된다. 여기까지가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살펴본 바로 요 첫 일부 파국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좀 마르티니 추기경님 책하고 좀 다르고, 그냥 지금 하면서도 내가 이걸 왜 하고 있나. <laughs> 여러분 책 읽으면 되는데 이 생각이 지금 생각은 들긴 합니다. 그런데 뭐 또 그냥 뭐 또 가는 데까지 한번 가봅시다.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자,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독을 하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해하는데 좀 넓은 폭을 좀 이렇게 가질 수 있겠다, 그 생각이 됩니다. 좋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 저희들이 이제 새로운 책으로 당신께 다가가려고 합니다. 당신에 대해서 저희들이 더 깊은 이해와 더 넓게 당신을 이해할 수 있고, 당신께서 정말로 원하셨던 그러한 것들을 저희들이 더 깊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이 시간들을 축복해 주시고 이끌어 주십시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